나는 괜찮다. 맛있는 건 너희들 먹어라. 내 옷은 아직 멀쩡하니 너희들 좋은 옷 사 입어라. 우리는 지난 세월 늘 이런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자식 입에 밥 들어가는 게 더 좋았고, 가족을 위해서라면 내 자존심 따위는 얼마든지 굽히는 것이 부모의 도리라고 믿었습니다. 참으로 헌신적이고 아름다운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심스럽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 자식들을 떠나보낸 지금 거울 속에 비친 선생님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혹시 어딘가 텅 빈 것처럼 허전하고 가슴 한구석에 찬바람이 불지는 않으신가요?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싶은 서운함이 불쑥 올라오지만 자식들에게 부담이 될까봐 그 말조차 속으로 삼키고 계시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이런 우리에게 건강한 이기심을 회복하라고 권합니다. 이것은 남에게 피해를 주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가장 먼저 챙기고 나를 귀하게 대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니체의 따뜻한 안내를 받아 평생 가족을 위해 짊어졌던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으려 합니다. 희생만 하는 부모가 아니라 나 자신이 행복한 부모가 되는 길. 그래서 자식에게도 부담이 아닌 긍정의 에너지를 나눠주는 지혜로운 삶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첫 번째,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내 삶의 주인이 되십시오. 니체는 세상의 삶을 크게 두 가지 태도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는 늘 남의 눈치를 보고 맞추며 사는 삶이고, 다른 하나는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며 당당하게 사는 삶입니다. 우리가 미덕으로 여겨왔던 무조건적인 양보와 희생, 어쩌면 그것은 좋은 부모, 착한 사람으로 보여야 한다는 세상의 시선 때문에 정작 가장 소중한 나 자신을 소홀히 대했던 것은 아닐까요? 니체는 우리의 영혼을 향해 묵직하게 묻습니다. 그 모든 희생이 진정으로 당신을 춤추게 했습니까? 아니면 그래야만 한다는 의무감의 쇠사슬이었습니까? 남을 배려하는 것은 훌륭한 일입니다. 하지만 나를 지워가면서까지 남을 섬기는 것은 니체가 보기에 진정한 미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결국 나를 지치게 하고 내 영혼을 메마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남을 위해 사느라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은 자신으로부터의 도피입니다. 당신은 이제 타인의 시선이 아닌 당신 삶의 주인으로 우뚝 서야 합니다. 여러분의 지난 삶을 탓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제 인생의 후반기만큼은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가족이라는 배를 위해 헌신적으로 노를 저어 오셨다면 이제는 키를 잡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배를 돌리셔도 됩니다. 주인이 굶고 있는데 손님에게만 진수성찬을 차려주는 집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내가 먼저 배부르고 내가 먼저 마음이 넉넉해야 내 식구들도 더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는 법입니다. 이제는 억지로 희생하는 착한 부모의 가면을 벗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행복한 어른으로 거듭나십시오. 두 번째, 희생은 공짜가 아닙니다. 마음속에 쌓이는 영수증. 자식에게 헌신할 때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는 바라는 거 없다. 그저 너만 잘 살면 된다. 아빠는 너희들 뒷바라지한 걸로 충분하다. 우리는 정말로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그것이 백 퍼센트 진심이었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인간의 마음을 아주 깊이 들여다보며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무의식의 진실을 조심스럽게 꺼내 보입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희생이라고 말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사랑받고 싶은 욕구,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숨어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내 인생을 온전히 쏟아부을 때 우리의 무의식 속 서랍에는 차곡차곡 마음의 영수증이 쌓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 포기한 청춘, 내가 너를 위해 참았던 서름, 너에게 들어간 그 많은 정성. 자식이 내 품 안에 있을 때는 이 영수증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장성하여 내 곁을 떠나려 하거나 내 기대와 다르게 행동할 때 우리는 나도 모르게 서랍 속의 영수증을 꺼내들게 됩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부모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니? 이 말은 단순한 서운함이 아닙니다. 니체의 눈에는 이것이 내가 투자한 사랑만큼 너도 나를 대우해달라는 슬픈 외침으로 보였습니다. 자신을 돌보지 않고 모든 것을 내어준 사람은 필연적으로 마음이 가난해집니다. 그리고 가난해진 마음은 결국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그 보상을 채우려 하게 됩니다. 니체는 이러한 감정 상태를 르상티망이라고 불렀습니다. 자신을 억누르고 희생만 한 사람의 마음속에 독버섯처럼 자라나는 억울함과 원망을 뜻합니다. 니체는 차라투스트라의 입을 빌려 이렇게 경고합니다. 그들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다가가지만 사실은 자신을 견딜 수 없어서 타인에게 도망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의 삶이 기쁘지 않은 부모는 자식의 삶에 지나치게 몰입하게 됩니다.
내 인생의 꽃밭은 가꾸지 못했으니 자식의 인생에서라도 꽃을 보겠다는 보상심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식의 성공에 목을 메고 자식의 작은 실패에도 세상이 무너진 듯 괴로워합니다. 이것이 과연 자식을 위한 길일까요? 부모의 희생이 크면 클수록 자식에게 그 사랑은 따뜻한 햇살이 아니라 피할 수 없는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그림자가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헌신적인 뒷모습을 보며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 때문에 우리 엄마가 고생했어. 나 때문에 아버지가 꿈을 포기했어. 그래서 자식은 부모 앞에서 늘 미안하고 부채감을 느낍니다. 사랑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빚을 갚기 위해 부모를 찾게 됩니다. 어머니, 아버지, 제발 저를 위해 희생하지 마시고 그냥 두 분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어쩌면 이것이 세상 모든 자녀들의 진짜 속마음일지도 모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간곡히 말합니다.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때도 그를 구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부디 당신 자신을 먼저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자식을 죄책감에서 해방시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식에게 헌신하다가 문득 서운함이 밀려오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자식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주어야 할 사랑까지 몽땅 퍼다 주었기에 당신의 마음 항아리가 빈털터리가 되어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영수증을 조용히 찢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자식에게 주려던 관심과 에너지를 조금 거두어 메마른 당신의 화분에 먼저 물을 주십시오. 당신의 꽃이 활짝 피어야 자식도 그 꽃향기를 맡으며 편안하게 쉬러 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내가 충만해야 사랑이 흘러넘칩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빵을 쪼개서 주는 것, 내 시간을 쪼개서 쓰는 것. 그래서 사랑은 늘 나의 희생을 전제로 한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사랑에 대해 전혀 다른 아주 놀라운 정의를 내립니다. 사랑은 희생이 아닙니다. 사랑은 당신의 내면이 기쁨으로 가득 차서 저절로 밖으로 흘러넘치는 것이어야 합니다. 니체는 이것을 증여하는 덕이라고 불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컵에 물이 반밖에 없는데 누군가에게 물을 나눠주려면 내가 마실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주면서도 아깝고 받고 나면 나 때문에 못 마셨구나 하는 미안함이 남습니다.
이것은 가난한 사랑입니다. 하지만 내 컵에 물이 가득 차서 찰랑거리다 못해 밖으로 콸콸 흘러넘친다면 어떨까요? 그때는 남에게 주는 것이 아깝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기쁨이 너무 커서 남에게 나누어 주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받는 사람도 미안함 없이 시원하게 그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샘물이 말라버린 채 물을 퍼주려고 애쓰는 펌프입니까? 아니면 스스로 물이 솟아나 흘러넘치는 옹달샘입니까? 자식에게 줄 것이 없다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진짜 주어야 할 것은 돈이나 유산이 아닙니다. 바로 부모인 당신이 스스로의 삶을 즐거워하는 모습, 그 넘치는 생명력과 긍정의 에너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기 인생을 즐기며 행복해하는 모습만큼 자식에게 큰 힘이 되는 유산은 없습니다. 당신이 웃으면 그 웃음이 흘러넘쳐 자식의 마음에까지 닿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니체가 말한 가장 고귀하고 건강한 사랑법입니다. 네 번째, 부모님이 행복한 게 저를 도와주는 거예요. 많은 부모님들이 은퇴 후에도 자식 걱정에 전전긍긍하며 자신의 즐거움을 뒤로 미룹니다. 여행 한번 가시라고 해도 그 돈이면 손주들 학원비 보태주지라며 손사래를 칩니다. 하지만 니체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자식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식을 부모의 행복까지 책임져야 하는 무거운 자리에 앉히는 일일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독립해서 사회생활을 할 때 가장 마음이 무거운 순간이 언제일까요? 바로 집에 계신 부모님이 외롭고 우울해 보일 때입니다. 나 심심하다. 언제 오니? 라는 전화를 받을 때 자식의 마음은 천근만근이 됩니다. 반대로 자녀들이 가장 안심하고 자기 일에 집중할 수 있을 때는 언제일까요? 부모님이 나 요즘 배우는 게 있어서 바쁘다. 친구들이랑 여행 가니까 다음 주에 연락해라라며 즐겁게 지내실 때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그래야 타인과 함께 있어도 그를 짐스럽게 하지 않고 혼자 있어도 외로움에 떨지 않게 된다. 선생님, 이제 자식을 위해 돈을 아끼지 마시고 선생님 자신에게 투자하십시오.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배우고 싶었던 취미도 시작하십시오. 선생님이 선생님의 인생을 신나게 즐길수록 자식들은 우리 부모님은 참 멋지다라고 존경하며 마음 편하게 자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모가 행복한 것, 그것이 바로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자 자식의 짐을 덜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나를 위해 쓴 돈과 시간은 낭비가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한 가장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이 당신을 대우하는 대로 세상도 당신을 대우합니다. 우리는 흔히 자식이 효도를 해야 내가 대접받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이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남이 나를 존중해 주기를 바라는가? 그렇다면 먼저 그대 스스로를 최대의 존경심으로 대하라. 니체는 이것을 자기에 대한 경외라고 불렀습니다. 세상은 거울과 같습니다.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기면 세상도 나를 하찮게 여깁니다. 내가 나를 귀한 사람으로 대접하면 세상도 나를 조심스럽게 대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나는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 나는 헌옷 입어도 된다며 스스로를 낮추면 자식들은 처음에는 고마워하지만 나중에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무의식 중에 우리 부모님은 챙겨드리지 않아도 되는 분이라고 입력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부모가 스스로의 품위를 지키고 자신의 취미와 생활을 소중히 여기며 당당하게 살아가면 자식들도 부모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자신의 삶이 있는 멋진 분이라며 존경하게 됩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스스로를 왕처럼 대우하라. 그러면 당신의 영혼이 왕관을 쓴 듯 빛날 것이고 타인들도 그 빛 앞에서 고개를 숙일 것이다. 선생님, 이제부터는 집에서도 가장 좋은 그릇을 꺼내 식사하십시오. 아까워서 장롱 속에 넣어둔 가장 좋은 옷을 꺼내 입고 산책을 나가십시오. 자식들이 사준 물건이 있다면 아끼다 똥 되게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마음껏 쓰십시오. 선생님이 선생님 자신을 브이아이피로 대접할 때 자식들도 선생님을 브이아이피로 모시게 됩니다. 대접받는 노년은 자식의 효심이 아니라 부모의 자존감이 만듭니다. 여섯 번째, 자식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은 당당한 뒷모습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에게 재산을 조금이라도 더 물려주려고 안 먹고 안 쓰며 고생하십니다. 하지만 니체의 철학으로 볼 때 돈이나 건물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값진 유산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생은 이렇게 멋지게 사는 것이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삶의 태도입니다. 니체는 초인이라는 개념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가르치려 하지 마라. 그저 그대 자신이 되어라. 그대가 걷는 그 당당한 발걸음 자체가 최고의 가르침이다. 자식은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잔소리를 듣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랍니다.
평생 희생만 하다가 병들고 초라해진 부모의 뒷모습을 본 자식은 무의식 중에 삶은 고통스러운 것이구나, 늙는다는 건 슬픈 것이구나 라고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도 자신의 꿈을 꾸고 자신을 가꾸며 하루하루를 축제처럼 즐기는 부모의 뒷모습을 본 자식은 어떻겠습니까? 아, 나도 우리 부모님처럼 늙고 싶다. 인생은 끝까지 살아볼 만한 것이구나. 라는 긍정과 희망을 배우게 됩니다. 선생님, 자식에게 통장을 남겨주는 부모보다 삶에 대한 사랑을 남겨주는 부모가 되십시오. 내가 내 자식이라서 행복했다라고 말하는 부모보다 내 인생이 참으로 즐거웠다라고 말하는 부모가 되십시오. 그 당당하고 행복한 모습이야말로 험한 세상을 살아갈 자녀들에게 등대와 같은 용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아모르 파티. 당신의 지난 삶도 앞으로의 삶도 사랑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니체의 지혜를 통해 희생하는 부모에서 행복한 나로 거듭나는 여행을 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지난 날이 후회되셨습니까? 진작 나를 챙길 걸, 내가 너무 바보같이 살았구나 하며 마음이 아프셨습니까? 니체는 그런 선생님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자신의 철학 중 가장 위대한 주문을 속삭여줍니다. 아모르 파티, 그대의 운명을 사랑하라. 이것은 체념이 아닙니다. 지난날의 고생과 희생조차도 그것은 내 인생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었다라고 긍정하고 껴안는 위대한 태도입니다. 가족을 위해 치열하게 살았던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단단하고 깊이 있는 선생님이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지난 세월을 잃어버린 시간이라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은 거름이 되어 이제 선생님의 인생에 가장 화려한 꽃을 피울 준비를 마쳤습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지금 이 인생을 다시 한번 살아도 좋겠는가? 그렇다. 나는 이 삶을 사랑한다. 이렇게 외칠 수 있을 만큼 오늘 하루를 그리고 남은 인생을 뜨겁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후회는 접어두고 이제부터 펼쳐질 선생님만의 무대, 선생님만의 축제를 마음껏 즐기십시오. 마무리하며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는 활이고 자식은 화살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지난 수십 년간 온몸이 휘어지는 고통을 견디며 자식이라는 화살을 저 멀리 더 높은 곳으로 쏘아 올리셨습니다.
이제 화살은 떠났습니다. 화살은 자신의 길을 날아갈 것이고 그것은 이제 화살의 운명입니다. 덩그러니 남은 활을 보며 허무하다고 울지 마십시오. 대신 그동안 팽팽하게 당겨져 긴장하고 아팠던 선생님의 몸을 이제는 편안하게 풀어주십시오. 기름칠도 하고 장식도 달고 햇볕 좋은 곳에 걸어두고 쉬게 하십시오. 그동안 참 많이 애쓰셨습니다. 그동안 참 훌륭하게 견뎌내셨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어머니, 누군가의 아버지가 아니라 당당하고 고귀한 이름 석자로 살아가십시오. 니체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외칩니다. 그대 자신이 되어라. 춤추는 별처럼 자유롭게 그대의 삶을 춤추라. 자식에게 헌신했던 그 뜨거운 열정으로 이제는 당신 자신을 사랑해 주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고도 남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